구름유발자. 구름이 움직이질 않았다. 지방층인 양 두터워지는 중. 지방정부는 지난주 구름이 발생하는 모든 요소를 완전히 차단하겠다고 발표했다. 구름은 반입금지 품목. 주머니에 손을 넣었는데 정말 구름이 만져지면 어쩌지? 구름은 어떤 감촉일까? 사람들은 구름이 궁금했다. 이제 구름은 해를 가렸다. 죽은 쥐의 느낌이라도 공공장소에서 놀라지 않아야 할 텐데. 사람들은 자신이 구름 유발 혐의자가 될까봐 묵묵한 척. 지하에서 또 지하로 이동하는 것과 다르지 않은 일상. 구름지대 속 고층 건물 사람들이 피부가 짓무른 채 죽어 발견되었다고 뉴스 속보가 뜬다. 사람들의 신체가 빛을 보지 못해 연약해져 있다고 의학 박사가 죽음의 원인에 대해 설명한다. 구름의 생태가 과잉 축적 단계로 진입하는 것이라고 미래 기후학자가 말한다. 인류는 구름을 평생 지탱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 아니겠는가. 종교인이 눈물을 흘린다. 그들은 구름 세계 대응 연대 성명서를 작성한다. 회의 테이블 위 크래커가 순식간에 사라진다. 구름이 사람 살을 먹고 두터워지는지도 모르겠어. 사람들이 수군거린다. 반정부 부대는 세계정부의 전체주의를 의심했다. 구름 안으로 들어가 봐야겠어. 손을 뻗으면 만질 수 있을 만큼 불어난 구름의 몸짓. 무엇도 구분되지 않는다. 사람들은 구름 안으로 파고든다.